아가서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은 껌둥 여자인데, 술람미 여자와 솔로몬 왕이 어떻게 술람미 여인을 사랑하는가, 또 술람 여인은 그 솔로몬 왕을 어떻게 사랑했는가, 이것을 기록해서 말세의 주말에는 신랑 되신 우리 주님과 신부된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이 일 절로 오 절에 있는 말씀은 신랑 되신 주님이 신부된 우리 성도들에게 어떤 그대 매력을 느끼시고 아주 사랑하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다 있습니다. 그래서 신랑 되신 주님의 신부된 칠 대 그 미덕을 우리 가르쳐 주는데, 우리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신랑 되신 주님께 갈 날이 이 정도 얼마 남지 않았고, 또 말세의 지마를 당하여 신랑 되신 주님이 재림하실 때가 임박한 이때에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신랑 되신 주님의 신부로서의 갖춰야 할 그러한 매력, 그 미덕을 갖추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보면은 내 너울 속에 있는 눈이 아주 주님이 아주 어여쁘게 보시는 그런 매력이다 했습니다. 너울이라는 것은 신부가 결혼식 때에 쓰는 면사포를 말하는데 신부의 예복입니다. 주님의 신부된 성도가 입은 그 예복, 예복은 그 예복은 무엇인가? 그것은 아주 사제의 사제의 옷, 칭의의 옷, 화친의 옷, 주님의 구속의 은혜를 입고 새 생명을 받아 거듭난 에, 이러한 것이 우리 그리스도의 신부된 성도들이 입은 옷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랑 되신 주님은 대신 형벌을 받아서 사제의 옷을 입혀 우리를 무죄한 자가 되게 하셨고, 아주 칭의의 옷을 입혀 우리를 의로운 자로 세워주셨고, 사제와 칭의의 옷을 입혀 하나님과 원수인 것을 다 청산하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화친의 옷을 입혀주셨다. 그래서 신부의 예복은, 신랑 되신 주님의 신부의 예복은 아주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의 택함과 예정과 구속과 중생과 성화, 영화, 구원을 입혀서 항상 주님 신랑 되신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이런 아주 눈을 비둘기 같은 눈이라는 것은 아주 그 너울에 잠겨있고 오직 신랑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아주 일편단심의 깨끗한 옷을 말하는 것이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울 속에 있는 비둘기 같은 눈에 눈을 가져야 우리 신랑 되신 주님이 가장 그 사람을 어여삐 보시는 것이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눈은 그 사람의 사상과 정신과 생각과 마음과 인격의 창이요, 아주 그 표상이다 하겠습니다. 고로 눈은 온 몸의 등불, 네 눈이 성하면은 네 몸이 밝을 것이요. 이렇게 말씀. 너울 속에 있는 눈이란 하나님의 에, 그만 사람으로서의 그 사상과 정신과 그 마음과 인격이 구속의 은혜를 항상 감사, 감격하는 그래서 항상 사죄 안에, 칭의 안에, 화친 안에, 새 생명 안에 있고 그 안에서 움직이는 그런 것을 말한다. 어떤 환난과 핍박과 고통과 천대와 손해와 희생이 있어 죽음이 와도, 부여 존귀와 영광이 와도 사죄와 칭의와 화친의 옷을 벗지 않고 무지한 자로, 의로운 자로, 하나님과 화평 화평한 자로, 새 생명으로 사는 이런 아주 깨끗한 신앙 인격에 대해서 하나님이 아주 매력을 느끼신다, 그런 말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너울 속에 있는 비둘기 같은 눈은 죄악된 세상 안에서 신랑 되신 주님만을 바라고 의지하고 소망하고 사랑하고 순종하는 일편단심의 깨끗한 신앙 양심을 가진 사랑하는 성도들을 아주 거기에 대해서 우리 신랑 되신 주님이 매력을 가지신 것이다. 그러니까 깨끗한 신앙 양심이 주께서 아주 반하시는, 어여삐 보시는 거룩한 매력이다. 너울 속에 비둘기는 아주 깨끗한 신앙 양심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깨끗한 신앙 양심은 구속의 은혜의 감사심과 진리 지식과 영감에 생겨난 그런 양심이다. 공산 사상에 의한 양심, 무슨 불교 사상에 의한 양심, 에, 그런 양심을 말한 것이 아니라 아주 주님은 깨끗한 신앙 양심에 사람을 사랑하고 아주 화인 맞은 양심이나 그의 양심에 사람을 미워하시는 것이다. 예, 고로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느니라. 아, 그래서 사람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그 중심을 보신다 이것입니다. 할렐루야. 너도 항상 회개하고 기도로 통해서 더러워진 신앙 양심을 항상 갈고 닦아야 하는 것이다. 그 생각과 마음이 주님의 피 안으로 들어가서 진리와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다. 비들 너울 속에 비들 같은 눈의 사람으로 살자. 성도는 최고의 성공과 축복과 행복과 영광은 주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요, 최고의 실패와 패배와 화와 불행은 그만 주님께 미움을 받는 것이다. 아브라함이나 요셉이나 다니엘 등의 믿음의 선진들은 너울 속에 비늘 같은 눈의, 눈의 성으로 살아 엄청난 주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은 줄 믿으시길 바라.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역사 희생과 천지 만물을 동원하여 만들어 입혀주신 그런 신부의 예복을 생명보다 귀중히 여기고 그리스도의 신부된 신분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 백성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날마다 자기 자체를 하나님의 상으로 성화시켜서 하나님의 만복을 받는 깨끗한 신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